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그 두 분께서 후원이 들어왔습니다. 각각 오만 원씩. 이향숙 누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빠기순이 팬 이렇게 입금이 오만 원 이렇게 들어왔네요. 너무너무 가-, 감사드립니다. 그 돈으로 지금 뭐를 샀냐? 빠기가 지금 사료를 잘 안 먹어서 너무 말랐잖아요. 그래서 오늘 그 토요일인데 즐거운 주말, 따뜻한 주말이 되겠네요. 뭐를 샀냐? 돼지 족발, 생족, 이렇게 이렇게 꿀꿀 꿀꿀 이렇게 몇 마리를 샀냐? 세 마리 샀습니다. 세 마리, 세 마리 열두 개 이렇게 해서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데 지금 끓고 가고 있습니다. 향숙님, 빠기 순이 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열두 족, 그러니까 돼지 세 마리하고, 그 댓글에 보니까 형님 그 돼지 뒷, 뒷다리 살하고 그, 그 뭐지? 우거지 넣고 푹 끓이면은 개들 좀 살찐다 그러길래 우거지를 샀습니다. 이렇게 우거지 이렇게 오천 원어치 이렇게 샀다. 그래서 한번 투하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잘라왔습니다. 이렇게 투하를 어. 형님 누님들 족발 투하하겠습니다. 족발 아. 이것도 다 넣고 끓일게요. 이거 먹고 빠기가 살 좀 많이 쪘으면 좋겠네요. 양이 많으니까 물을 한 이 정도, 이 정도 하면 되겠죠? 양이 많으니까 이렇게. 애가 너무 말랐어. 아우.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구독자님들, 그 다음에 뭘 넣냐? 우거지, 우거지 투하하겠습니다. 짧게 좀 자를게요. 개들이 이게 너무 길면은 목에 걸릴 수 있잖아요. 우거지를 경주 거기 아래시장 가니까 이게 삶아서 파는 데가 딱 한 군데 있더라고요. 할머니한테.
이렇게 해서 개들이 먹을 수 있게. 이거를 제가 인터넷에 그 검색을 해보니까 그 사람이 먹는 족발 있죠. 뭐 장충동 족발 이런 거. 그렇게 집에서 해 먹으려면 이 족발을 사와서 두 시간을 삶아야 된다고 돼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작은 족은 두, 두 시간. 이렇게 지금 이게 제가 큰 족 사왔거든요. 작은 족이 아니고 큰, 큰 족입니다. 제가 산 게. 큰 족은 두 시간 반을 끓여야 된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두 시간 반을 끓이겠습니다. 완전 뼈까지 흐물흐물 해줘야지 저 뭐지 개들이 먹기 편하니까. 이렇게 해서 다 집어넣을게요. 우거지도 할머니가 좀 많이 줬는데 인심이 좋더라고요. 오천 원치 샀는데 우거지는 많이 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사람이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되겠다. 여기다가 뭘 넣냐 하면 구독자님들 된장만 조금 넣을게요. 된장만. 이게 좀 간이 그래도 좀 돼지 잡내 같은 걸 좀 그래도 살짝은 없애줘야 될 것 같으니까 너무 많이는 말고 집된장. 집된장이 짜잖아요. 완전히 이거 오천 원치 다 넣겠습니다. 우거지도 지금 보니까 삶았는데도 사람이 먹기에 지금 딱 좋아. 아삭아삭하게. 근데 개들은 이게 좀, 좀 그렇잖아요. 완전히 푹, 푹 익혀야 돼, 개들은. 이렇게 하고 된장을, 이게 집된장인데 너무 많이 안 넣고 좀만 넣을게요. 이게 짜니까 그래도 이게 물이 한 이 정도니까 한 이 정도만 넣어주면 다른 건 안 넣고, 아, 조금 더 넣어야겠다. 그죠? 물이 엄청나게 많잖아. 한강이잖아. 살짝은 그래도 간이 그래도 사람처럼 많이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한 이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은데. 이렇게 해서 구독자님들, 아, 돼지 조, 아, 족발 먹고 싶다 나도. 이거 이거 내가 먹을까 이거? 이렇게 하고, 잠깐만, 지금 우거지가 좀 많이 남았는데, 야, 빡 순이 보고 있냐? 야, 두 시간 반 뒤에 이거 먹을 수 있어. 애들을 아침에 사료를 줬는데 입에도 안 돼. 아, 그 사료를 제가 그 로얄 캐닌 먹이다가 육만 팔천 원짜리 먹이다가 삼만 원짜리를 바꿨잖아요. 그 삼만 원짜리 입, 입이, 입에도 안 돼.
근데 이렇게 뭘 섞어주면 어제 그 삼겹살 그거 세 점 섞어주니까 잘 먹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 여기다가 끓인 다음에 사료를 그거 삼만 원짜리 사료를 여기에다가 섞어서 주면 아마 잘 먹을 거예요. 와, 우거지 진짜 많이 줬다, 할머니. 엄청나다. 와. 그 구독자님이 그 어떤 분이 댓글 주셨더라고요. 돼지 뒤, 뒷다리에다가, 뒷다리 살에다가 이 우거지를 넣고, 그러니까 쓰레기죠. 이거 넣고 끓이면 개들이 살찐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한번 그 말을, 그 말대로 제가 다 사왔습니다. 제가 생각해봐도 이렇게 먹으면 사람도 이게 속이 확 풀리잖아요. 술 먹고, 우거지고. 그래서 개들도 이렇게 먹으면 아마 좋을 거야. 빠기가 새끼 때 된장국에, 된장국에 말아주니까 엄청나게 잘 먹더라고. 그거 먹을 때 저한테 으르렁거렸잖아. 된장국. 사료보다 쟤는 밥을 좋아해. 토종개라서 그런가? 된장국에다가 쌀밥을 비벼줬더니 그거 먹을 때 으르렁거리더라고. 오십 일 됐을 때. 이렇게 해서 구독자님들, 아, 아유, 많다 이거. 한동안 이거 계속 먹을 수 있겠다. 푹 삶아서 이게 완전 다 문드러질 때까지 삶는 거지. 완전히. 이렇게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